나 팀장은 팀원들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급한 일을 처리하고 나면 하루 종일 수다를 떨거나 인터넷 뉴스만 보기 일쑤고요. 새로운 일을 시키면 하기 싫은 표정부터 내보이죠. 특히 자료조사나 회의록 정리 같은 일들은 날짜만 바꾸거나 오타가 너무 많아 다시 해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일을 지겹게만 생각하는 우리 직원들, 즐겁게 일하게 만들 방법 어디 없을까요? 회사 일이라는 게 매일 반복되는 일도 많고 때론 하찮아 보이는 일도 해야 하니 일이 지겨울 때가 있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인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리더가 무엇을 챙겨야 할까요? 세계적인 행동경제학자 댄 애리얼리는 다양한 실험들과 함께 소소한 팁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같이 살펴보시죠. 먼저 직원들에게 작더라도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아무런 변화 없이 비슷비슷한 일만 하다 보면 자신이 일을 통해 크게 성장하는 것 같지도 않고 무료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댄 애리얼리 교수가 이와 관련된 실험을 하나 했는데요. 사람들에게 레고 블록을 주면서 로봇을 계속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거죠. A그룹은 참가자들이 로봇을 만들어낼 때마다 테이블 위에 차곡차곡 쌓아준 반면 B그룹은 로봇을 완성시킬 때마다 다시 분해시켜버렸는데요. 이 실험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A그룹이 B그룹보다 지겨움을 훨씬 덜 느꼈고 더 많은 로봇을 만들어냈습니다. 왜일까요? A그룹은 자신이 만든 로봇이 눈앞에 쌓여가는 것을 보며 자신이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그러니 성취감을 더 느끼고 일이 덜 지루하게 여겨졌던 거죠. 반면 로봇을 만드는 족족 다 분해했던 B그룹은 어차피 부서질 것을 만든다는 생각이 들었고 쓸모없는 일을 반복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겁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의미 없어 보이는 일을 반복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 때 일의 즐거움을 잃게 되는데요. 이럴 때 리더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직원들이 한 주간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해치웠는지를 눈으로 보여줌으로써 그들이 작은 성취감이라도 맛볼 수 있게 할 수 있겠죠. 또는 직원들이 업무를 통해 발전하고 있는 부분을 리더가 직접 코칭해주는 것도 좋을 겁니다. 둘째, 직원들을 격려하는 최소한의 반응이라도 해주세요. 사실 회사 일은 큰 공을 인정받는 프로젝트들보다는 보고서 작성이나 자료 정리 등 소소한 작업들이 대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 직원들은 일상 업무들을 종종 하찮게 여기고 일의 즐거움도 차차 잃어가게 되죠. 실험을 하나 볼까요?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에게 과제를 주고 A그룹의 결과물은 관심 있게 들여다본 후 네, 잘하셨어요 라고 말해주고 B그룹에는 그 어떤 반응도 해주지 않았는데요. A그룹이 B그룹보다 훨씬 덜 지루해하고 일도 두 배나 더 많이 해치웠다는 건 당연한 결과겠죠.
이처럼 사람들은 자신이 한 일에 대해 상대방이 관심을 가져줄 때 동기가 부여되는데요. 따라서 리더는 직원들이 가지고 온 결과물을 그 자리에서 한번 훑어봐 주시고요. 이후에 어떤 형태로든지 피드백을 해줌으로써 직원들이 한 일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 하죠. 셋째, 일에 익숙해진 직원들에게 자기 에너지의 백 퍼센트를 쏟아붓게 도와주세요. 특정 업무를 몇 년씩 하다 보면 노하우가 많이 쌓이기 마련이죠. 그러다 보면 직원들은 어느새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고 점점 더 일이 지겹게 느껴지죠. 이때 리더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댄 애리얼리는 실험에서 참가자들에게 종이접기를 시켜본 후 자신이 만든 작품을 얼마에 사고 싶은지 물어봤는데요. 단, 종이접기의 난이도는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다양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어렵게 접은 작품일수록 더 비싸게 사겠다고 대답했죠. 바로 일을 더 가치 있게 평가할수록 해당 업무를 덜 지겹게 느낀다는 겁니다. 따라서 리더는 직원들이 자기 일을 우습게 여기지 않도록 업무의 난이도를 적절하게 조절해 나가야 합니다. 만약 직원들이 현재 일을 쉽게 생각한다는 징후가 보이면 좀 더 어려운 일을 맡겨서 해당 직원이 책임지는 부분을 늘려준다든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일을 맡겨서 초심으로 돌아가 도전하는 자세를 갖게 해줄 수 있겠죠. 혹시 당신도 밥벌이가 지겹다고 생각하는 직원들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직원들에게 성취감과 관심을 주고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즐겁게 일하는 직원들이 더 멋진 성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